최근 MMA에서 대상을 포함해 5관왕을 달성하며 여전히 국내 최고의 가수임을 알린 아이유. 곡을 냈다 하면 음원 차트를 줄 세우고 오래된 곡도 여전히 차트에 들어가 있을 만큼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가수인데요. 오늘은 아무도 듣지 않았던 데뷔곡 미아부터 아이유가 연애 중일 거라고 의심하게 만든 Strawberry Moon까지 노래에 담겨진 아이유의 이야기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쏟아지는 빗물은 날 안치 않고 못 보게 해.
2008년 16살의 어린 나이에 솔로 가수로 데뷔한 아이유. 그러나 아직 젖살도 채 빠지지 않은 앳된 모습의 소녀가 부르기에는 너무 성숙한 감정의 곡이어서일까요? 아이유조차 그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부른 곡이었는데요.
이렇게 막 잘 이해하고 부르지 못했어요.
그렇기에 당시 대중들에게도 외면받은 곡이었습니다. 심지어 데뷔 무대에서는 욕설과 야유가 들려올 정도였죠. 소속사도 이런 대중적인 실패를 인식했는지 다음 정규 1집부터는 전략을 바꾸었습니다. 짧은 단발의 귀여운 이미지로 180도 변신한 아이유. 이때부터 짝사랑하는 소녀의 이미지를 쌓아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어느새 널 좋아하게 되었다는 부.
나도 모르게 거짓말처럼
고백해달라고 씩씩하게 말하는 있잖아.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미니 앨범의 마시멜로우까지 밝고 씩씩하게 사랑의 감정을 표현하는 소녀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 시기의 아이유는 무대와 다른 경로로 자신의 실력적인 부분도 어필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25 아이유입니다.
어쿠스틱 기타를 치면서 유명한 곡들을 커버해 독특한 음색과 노래 실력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대중들 사이에서는 흔한 아이돌 가수 중 한 명일 뿐이었는데요. 미리 아이유의 가능성을 알아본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군대! 당시 군인들에게는 이미 메이저급 아이돌이었죠.
저도 열심히 얼른 얼른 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유를 제대로 대중들에게 인식시켜준 곡 잔소리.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아이유의 아버지께서 데모 버전을 들으시자마자 너는 이제 됐다 라고 이야기하실 만큼 성공을 예측한 곡이었는데요.
이거는 딸, 이거는 너는 이제 됐어. 네, 아빠께서 특히 그 감이 대단하세요.
잔소리를 통해 처음으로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된 아이유는 그 다음 곡을 통해 그동안 쌓아온 사랑에 빠진 소녀의 이미지가 제대로 터졌습니다. 포크송과 퍼포먼스 위주의 아이돌 사이에서 3단 고음으로 보여준 가창력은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각종 음악방송 1위는 물론 연말 시상식에서도 상을 휩쓸었죠. 그러나 더 놀라운 부분은 앨범의 수록곡 전곡을 6주 이상 차트인했다는 것. 믿고 듣는 아이유라는 음원 여왕이 탄생한 앨범이었습니다.
좋은 이별이란 거 결국 세상엔 없는
이렇게 자신의 노래들을 증명한 아이유는 다시 데뷔 때의 감성적인 곡을 가져왔는데요. 아이유의 강점인 감성을 흔드는 목소리를 제대로 보여준 곡이었죠. 이제는 아이유의 감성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아이유의 공식적인 첫 자작곡 내 손을 잡아는 드라마 최고의 사랑의 흥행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듣게 되었는데요. 10년이 지나고 콘서트 영상이 공개된 뒤 다시 역주행하며 현재에도 음원 차트에 올라와 있죠.
네 맘을 말해봐. 단정 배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마지막 10대를 보내는 아이유는 너랑 나를 통해 빨리 어른이 되고 싶은 마음을 표현했는데요.
시계바늘아 달려봐.
이 앨범부터 아이유는 적극적으로 작곡과 작사에 참여하며 앨범 속에 자신의 이야기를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돌아가는 길을 몰라. 그런 게 있었나 몰라.
20살이 된 아이유는 이제 막 성인이 된 자신의 설레는 감성을 노래에 담기 시작하는데요. 이 노래는 당시 아이유의 주변에서 가장 예뻤던 설리를 생각하며 만든 노래입니다.
네가 좋아서 그래. 난 차가운
싱글 2집 20살의 봄의 타이틀곡 하루 끝에서도 20살의 풋풋한 감성이 잘 묻어나죠.
길을 잃었다.
다양한 장르를 보여주며 아이유의 변화를 예고하는 듯했던 분홍신은 소녀에서 숙녀로 거듭난 그녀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수록곡에서도 짝사랑으로 상처받고 설레하던 소녀가 아닌 이제 사랑을 하며 비밀 연애를 즐기는 아이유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월요일엔 아마 바쁘지 않을까.
그리고 아이유가 작사 작곡한 금요일에 만나요로 한 남자에게 푹 빠져버린 아이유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이 시기는 아이유가 그 남자와 연애를 시작하려는 시기였습니다. 연애 초기의 설렘이 가사에 너무 잘 담겨있죠.
봄 사랑 벚꽃 말고
거기에 아이유의 벚꽃연금, 봄사랑 벚꽃 말고까지 아이유의 사랑스러운 연애 감정이 너무 달달합니다.
수줍어서 말 못한 말 내가
옛 노래들을 리메이크하며 40대 이상의 세대에게도 아티스트적인 면모를 보인 아이유. 이 앨범을 통해 아이돌의 이미지를 벗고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대한민국 대표 여자 가수가 되었는데요. 특히 김창완과 함께한 너의 의미는 세대를 관통하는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 웃음도
아티스트로 변신에 성공한 아이유는 23의 나이에 직접 자신의 앨범을 프로듀싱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첫 앨범이 바로 체셔입니다. 그동안의 아이유와는 완전히 다른 앨범이었는데요. 반항적이었죠.
거 이제 익숙하거든.
그렇기에 이제는 남들이 보기 원하는 아이유가 아닌 자신이 보여주고 싶은 아이유를 앨범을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제제 어서
그러나 이런 반항적인 모습보다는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터졌는데요. 수록곡 제제가 아동을 성적 대상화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논란에 유명 작가, 평론가들까지 나서며 설전이 오갈 정도였죠. 그만큼 아이유는 문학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줄 정도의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23세 아이유는 자신을 잘 모르겠다고 했지만 25이 된 아이유는 많은 일들을 겪으며 성장해 이제는 자신을 잘 알 것 같다고 이야기하죠. 그렇기에 아이유는 많은 뮤지션들과 콜라보를 한 이 앨범에서 팔레트처럼 다양한 색채를 통해 아이유를 표현했습니다.
It's me, 나예요. 다를 거 없이.
완전히 자신을 되찾은 아이유는 삐삐를 통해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그녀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beep.
오히려 근거 없는 비방이나 지나친 억측으로 선 넘는 네티즌들을 혼냈습니다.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자신을 세울 수 있게 된 아이유는 같은 아픔을 겪고 있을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시기에 친했던 설리가 사망하며 아이유가 전하는 위로의 노래가 더 크게 들리게 되었죠. 그리고 타이틀곡인 블루밍을 통해 이제는 사랑을 기다리는 것이 아닌 사랑을 만들어가는 아이유의 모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노래로 아이유는 각종 음원 차트를 장기간 석권하며 명실상부 최고의 가수가 되었습니다.
뭐 그대로야 난.
최고의 자리에 오른 후여서일까요? 28이 된 아이유는 무기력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지나온 인연들을 추억하는 듯한 곡이었죠.
난 영원히 너 이 기억에서 결말이 어울려 연꽃잎 같은
그렇게 무기력을 느끼던 아이유는 앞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29, 마지막 20대를 보내며 자신의 지난날을 화려하게 정리하는데요. 셀러브리티로 모든 이들의 독특함을 응원하고 코인으로 국힙 원탑이라 불리며 자신의 신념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사랑에 푹 빠져 둥둥 떠오르는 기분의 아이유. 얼마나 달콤한지 노래만으로 열애설이 터져버렸습니다. 공개하지 않더라도 가사처럼 이쁜 사랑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언제나 음악으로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있던 아이유. 이런 솔직함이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그녀의 음악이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유의 노래를 따라 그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유의 노래는 어떤 곡인가요? 댓글로 추천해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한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이메일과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K-팝 팬들이 함께할 수 있는 커뮤니티도 운영 중이니 놀러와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